안녕하세요. 영클리닉 조영신 원장입니다. 비근이 뭔지부터 일단 생각해야 됩니다. 왜 우리는 꼭 비근을 차단해야 되느냐? 비근은 비복근, 알통 근육의 두 동그라미 밑에 있는 넙대대한 가자미 모양의 근육을 우리가 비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비근의 가운데 근육, 핵심 근육 있죠. 가운데 근육은 걷는 근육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건드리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 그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굉장히 많은 운동을 하다 보면 비복근이 발달하면서 커져요. 그리고 더 이상 얘가 늘어나기 힘들게 되면 비복근이 늘어나면서 옆으로 확 넙대대하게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 비근의 바깥쪽도 결국은 운동 근육입니다. 비복근만 줄이면 넙대대 보이는 그 다리 모양이 예뻐지지 않기 때문에 비근 차단이 굉장히 중요한 술기입니다. 비근 퇴축은 일반 시술할 때도 꼭, 꼭 필요합니다. 다리가 아무리 예쁜 다리라도요, 비근이 다 조금씩 다 커져 있거든요. 그리고 근육이 고민이신 분들은 비근이 다 늘어나 있어요. 그래서 비근 퇴축은 반드시 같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재수술 시에는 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위에 있는 근육을 퇴축을 해서 보상성 근육이 발달하게 되는데 그 보상성 근육의 발달 중에 가장 많은 부위를 차지하는 게 비근입니다. 그러니까 비근이 늘어나기 때문에 비근 차단을 하지 않는다면 재수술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고주파 근육 퇴축술을 받으셨어요. 고주파를 이용해서 이제 근육을 직접 태우는 시술을 받으셨는데 퇴축하고 나서 한 2, 3개월 정도 약간 내측 비복근이 살짝 줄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근육이 다시 커졌다. 보이는 사진과 같이 모든 근육이 다 근육이 발달돼 있었습니다. 고주파는 정말 근육만 줄이는 시술이기 때문에 신경 가지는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신경의 가지를 다시 다 찾아내서 내측 비복근, 외측 비복근, 비근에 있는 바깥쪽 근육까지 전부 다 차단해서 모양을 예쁘게 만든 그런 사례입니다. 시술 직후부터 근육이 줄기 때문에 너무 만족했고 실제로 1년 뒤에 왔을 때 너무 근육에 대해서 만족스럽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가 한 30대 후반의 여성분이었는데 종아리 근육 퇴축을 굉장히 많이 하는 병원이라는 데서 가서서 시술을 하셨어요. 근데 바깥쪽 근육이 갑자기 1년 정도 지나면서 계속 커진다. 그래서 모양이 약간 너무 이상하다라고 하셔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을 자세히 보니까 내측 비복근만 많이 차단한 사례였어요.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비복근이 커지고 밑에 있는 비근이 같이 늘어나는 그런 사례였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늘어난 보상성 근육이 발달한 바깥쪽 비복근과 비근의 바깥쪽 라인 커져 있는 부분을 차단을 통해서 충분히 이제 만족을 하게 되는 사례입니다.
이분은 10년 전에 신경절제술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다리 같은 경우는 뒤에 보면 종아리 뒤에 큰 흉터가 남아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신경을 찾으면서 신경이 맨 위에 뿌리를 자르는 시술을 한 15년 전쯤에는 꽤 많이 하던 시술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10년 넘었다고 하셨는데 그 신경을 잘라내는 시술을 받으신 거예요. 완전히 잘리면요, 근육이 아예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은 확실히 잘려가지고 함몰 부작용이 생겼고, 보상성 근육의 발달로 바깥쪽 근육이 발달하고 비근이 발달했고요. 왼쪽 같은 경우는 실패하신 것 같아요. 신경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근육이 다시 원래대로 커졌으니까 제가 많이 하는 신경 차단술을 통해서 시술을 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운 사례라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함몰 부작용이라는 게 굉장히 까다로운 시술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함몰이 된다는 거는 그 안에가 굉장히 유착이 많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치료를 하는 병원은 저는 뭐 거의 들어본 적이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줄기세포 지방 이식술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줄기세포 지방 이식술만이 그 함몰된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치료했냐면 그 함몰된 부분에다가 줄기세포를 혼합한 지방을 넣어서 내측 비복근의 모양을 만들어주고요. 그다음에 바깥쪽 근육, 그다음에 비근이 발달한 거는 다시 최다중신경 차단술을 통해서 사이즈를 줄이고, 왼쪽 같은 경우 재발한 거니까 최다중신경 차단술을 통해서 다시 시술한 사례입니다. 물론 환자분들 굉장히 만족하셨고, 사실 이렇게 다리를 딱 봤을 때도요, 정면에서 봤을 때도 오른쪽 근육이 납작하게 확 들어가 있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종아리 노출을 아예 못했던 분이십니다. 1년 정도 지나서 오셨을 때 굉장히 만족해 하셨고, 사실 너무 만족하셔서 휜다리 교정도 해서 더 만족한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환자분 중에 한 명, 예전에 신경 차단술을 받았는데 재발에 다시 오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수술방에 자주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상태 체크하러 딱 들어갔는데 날 딱 보자마자 막 춤을 추더라고요. 원장님, 저 너무 멀쩡하지 않아요? 그럼 막 춤을 추시는 거예요. 그 정도로 멀쩡합니다. 종아리 신경 차단술을 받고 나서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요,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운동은 가능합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우리가 운동 근육을 줄였기 때문에 까치발을 많이 사용하는 스포츠를 하게 되면 그 안쪽에 있는 비근이 늘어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사항은 뭐냐면 까치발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운동은 피해야 된다. 뭐 뜀박질, 뭐 점프, 달리기 이런 운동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좋은 운동이라고 하면은 발바닥을 붙이고 하는 사이클링은 전혀 상관이 없고요. 스키 다 타도 됩니다. 그리고 뭐 경보라든가 걷기라든가 이런 운동들은 마음대로 해도 되고요. 요가나 필라테스 다 하셔도 됩니다. 대신 운동할 때 까치발 동작이 많이 있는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주의할 거, 종아리가 예뻐지고 싶으신 분들이 하이힐을 많이 물어보세요. 하이힐 신어도 됩니다. 너무 많이, 너무 자주 신으시면 비근이 발달할 수 있습니다. 하이힐은 특별한 날, 내가 아주 그런 날에는 신으시는 게 좋습니다. 종아리 퇴축술을 받고 나서 종아리 모양을 나는 정말 더 예쁘게 유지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많이 권해드리는 방법은, 종아리가 예뻐지려면요, 날씬하셔야 돼요. 다이어트가 필수입니다. 그래서 뚱뚱하신 분들은 종아리 퇴축을 해놓잖아요. 그러면 알통은 없어져 가지고 괜찮아요. 알통은 없는데 다리가 이게 약간 뚱뚱한 그런 다리 모양을 유지하기 때문에 몸무게를 줄여야 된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평상시에 다리 부종을 좀 줄이는 그런 걸 많이 하시면 좋아요. 뭐 스트레칭을 한다든가 그 다리를 하늘 달리기 하는 거 있잖아요. 그다음에 마사지 같은 경우는 굳이 과격한 마사지는 필요 없고, 족욕이라든가 반신욕이라든가 뭐 그런 거 통해서 종아리 부종을 줄여주면 더욱더 그 아름다운 종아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종아리가 굵다, 나는 알통이 좀 많아요 원장님, 근데요 치마를 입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이런 분들이 저한테 오시면 가장 중요한 근육의 사이즈를 줄이는 최다중신경 차단술을 통해서 근육을 영구적으로 재발도 거의 없이 그리고 흉터도 없이 안전하게 종아리 근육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이게 굉장히 그런 전문가한테 시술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그냥 무분별하게 나는 종아리 보톡스 한번 맞아볼게요. 제가 재수술할 때 가장 답답한 게 그거거든요. 시술하고 왔는데 다리 모양이 다 이상해져서 오신 분도 있거든요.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무분별한 종아리 근육을 줄이는 시술을 하기보다는 신중하게 과연 내 다리가 근육을 줄이는 게 좋을지, 지방을 줄이는 게 좋을지, 어떤 시술이 적당한지 상담을 통해서 내 다리를 정확하게 진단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다음 컨텐츠는 무다리야, 발목이 너무 굵어, 나는 무릎에 왜 이렇게 살이 많을까, 이런 분들 다음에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